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과 토핑하고 그것도 뭐지? 삼겹살 토핑인가? 그거 만들어 볼게요. 한번. 한번 준비물은 천산점토하고 종이, 잠깐만, 죄송해요. <coughs> 네, 판 같은 게 필요하거든요. 네, 한번 해주시고요. 자, 오늘 물감도 필요해요. 오늘 물감, 물감은 그다지 필요 없고요. 많이 필요 없고 이쑤시개도 필요해요. 종이는 왜 필요하냐면 나중에 보시면 알 거고요. 아니, 제가 지금 마침내 사과 토핑이 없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이게 계속 흔들려서 죄송해요. 만들게요. 한 노란색을 좀 짜줄게요. 보이시나? 보이세요? 잘 보이시? 근데 노란색이 오로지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되게 안 나와요. 쿵쿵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렇게 진하게 안 할게요. 그냥 저는. 근데 상아색인가? 그 색처럼 하고 싶은데 그 나올 그런 색이 나올지는 모르겠고, 삼겹살 토핑도 만든다고 했잖아요. 아, 그리고 오늘 한 네, 그게 됐고 저희 옆에서 공-, 저희 동생 공부해가지고 좀 조용히 하겠습니다. 안 들리는 분들은 그냥 크, 크게 해서 보시면 좋겠어요. 죄송해드리고요. 네, 이렇게 상아색처럼 나네도 보이시나? 보이셔요? 좀 보이시네요. 그 다음 요거를 좀 길게 밀어줄게요.
잠깐만요. 되게 그게 저는 좀 그렇게 좀 길게 이게 잘랐을 때 어 그만큼이구나 뭐 그 정도 자기가 원하는 크기만큼 잘라시 해주시면 돼요. 미, 밀으시면 이렇게 밀어줬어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했어요. 노란색이고요. 해주시고요. 저는 그다지 판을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런 도서관 도서 독서로 판을 준비했는데 빨강이 이 정도 나와요. 아, 그리고 물 소량이 좀 필요해요. 물 소량은 그다지 많이 필요하지 않고요. 한번 이렇게 이게 되게 뭐라고 하지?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쑤시개로 해줄 거예요. 이게 제가 높은 곳에서 찍어가지고 좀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어, 이게 금방 잘 말라서 사과 토핑도 만들기가 적절한 것 같고요. 네. 와. 네, 길게 밀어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길잖아요. 이거는 옷에 튀기면 안 좋을 것 같아요. 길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거 말리면 이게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면, 말려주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